하겸티비.
오늘은 덕평 수목원으로 공룡을 보러 왔습니다. 공룡 수목원으로 공룡을 보러 왔습니다. 자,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코로나 조심하세요. 하겸아, 공룡 보러 가자. 하겸아.
<laughs> 웃어, 쟤.
<laughs> 하겸아, 뭐야, 뭐야, 공, 뭐, 공룡 보러 가겠습니다.
왜 자면서 웃어? 어머, 어머, 어머.
자, 출발! 뭐야, 출발! 뭐야, 깼어?
뭐야?
<laughs> 다 왔어.
네이버 예약하면 이십 퍼센트 싼데 당일 예약은 안 되고.
네, 외부 음식물은 반입 안 되시고요. 바닥이 미끄러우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만 어린이 한 분 받으시고요. 네, 이만 원입니다. 기념품 여기 있습니다. 네, 외부 음식물은 반입 안 되시고요. 바닥이 미끄러우니 조심해 주시기.
들어가? 들어봐. 지금 칠 점 육 도가 나와가지고 차에서 방금 나와서 그런 거예요. 조금.
벌써부터 공룡이 보이다니! 공룡, 아기 공룡 둘리. 입구에 바로 물고기 먹이를 주는 곳이 있어요.
아빠 목마 태워서 하겸이 또 올게 해주세요.
우와, 에, 없다. 너무 더워요.
하겸아, 저기 누가 있어.
저 뭐야?
쟤 누구지? 볼까? 날카로운 발톱, <gasps> 날카로운 이빨. 대박. 하겸아, 티라노사우루스야. 크앙 하고 있네. 봤어? 아유.
저 무슨 공룡이에요?
음, 모르겠네. 초식 공룡 같은데? 그지? 나뭇잎을 먹는 초식 공룡 같아요.
너무 무섭다.
그지? 아니야, 초식 공룡은 우리 안 먹어. 그지, 하겸아? 마이아 사우라. 마이아 사우라네. 안녕.
공룡 수목원이라 그런지 아, 되게 걸을 곳이 많네요. 유모차 필수.
응. 맛있게 먹어.
공룡빵입니다. 안녕하세요. 하겸이 이것도 먹어볼래? 보면서 여기 보면서 해야지. 공룡빵이에요. 맛. 우와! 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여기 많이.
그렇게 많이 볼 수 있다고?
응.
그렇게 <laughs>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너 그렇게 용감하고 씩씩해? 그럼 가볼까요?
네.
네.
사냥에 성공했어. 어, 어, 쟤 움직인다, 아빠! 쟤 움직여요! 작은 초식 공룡을 사냥했구나.
움직이는 공룡도 있어요. 응.
아까는 안아주고 하니까
응.
먹어라 해.
뭐야?
입이 없네? 아빠, 얘 입이 있다.
먹었네.
에, 먹이주기 성공! 어, 저기도 있어.
우! 우와!
오. 안녕. 나는 용감하다. 한 번 더 해볼까? 나는 용감하다.
예.
귀여워. 얘네는 작아서 여러 명이 모여 다니는 거야. 그치?
엄청 큰 메뚜기, 엄청 큰 사마귀, 풍뎅이. 뭐야, 징그러. 애벌레! 파리네. 왕벌?
나비, 나비. 하겸이 혼자 찾을 수 있지?
하겸이 불이 안 무서워? 대단하다. 박치기 공룡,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막 싸워요.
그치?
아빠 누구 머리가 당당하게 짝하는 거다.
그런가 봐. 누가 이길 것 같아?
얘가.
얘가?
용감하다 해줘.
그와.
나는 용감해.
나는 용감이.
맞아. 어떻게 물어? 이렇게 물어? 어떻게? 안? 아, 아, 뭐야? 아, 무서워. <laughs>
엄마 이거 빼다갔어.
그러면 하겸이가 사이좋게 나.
여기 보세요. 말에 양한테 한번 먹이를 줘볼게요.
와우, 와우, 와우.
어, 어떻게 해야 돼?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쫙 펴서 이렇게 줘야 돼요. 봐봐요.
<laughs>
<laughs>
오, 좋아하네.
당근 좋아하나 한번 봐줘볼까? 꼬꼬닥 하면서.
너도, 너도 좋아하니? 얘 꼬리 펼치면 엄청 커지지? 사이좋게 다 나눠 먹네, 이제.
식물원도 있네요. 앵무새랑 거북이가 있답니다.
돈 안 가져.
됐다. 나와. 너 여기다가.
손을 쓱 내밀어봐. 어, 어, 뭐 왔다, 왔다. 아니, 가네. 빽빽아.
백개가.
하겸이도 엄마 손 위로 올려.
내가 운전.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먹었다. <laughs> 따로 왔어요, 우리.
자, 오늘 덕평 공룡 수목원 다녀왔어요. 하겸아, 공룡 재밌었어? 그래.
<laughs> 한 줄 평 끝.
에. 끝.